언택트 시대에 뭐가 잘 팔렸을까?
로.
안녕하세요, LOKUMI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요, 요즘 같은 시국에 어떤 아이템들이 잘 판매가 되었는지, 매출이 상승했는지 한번 아이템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언택트 시대라고 해서 사람들끼리 비대면, 그리고 학교도 사실 온라인 강의 같은 것들이 주로 되기 때문에 교육용 목적을 위한 노트북 판매, 전자기기 항목의 아이템들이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요, 해외에서도 역시나 재택 혹은 온라인 개강을 하기 때문에 학습용 혹은 재택근무용 전자기기를 좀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 너무 고성능보다는 온라인 강의, 온라인 출석을 할 수 있는 가볍고 저가형 노트북이 많이 판매가 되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약간 취미생활이랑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집콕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집에서 좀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잘 보낼 수 있는 취미용품, 이런 제품들을 눈여겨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VR 헤드셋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VR 게임을 해본 적은 없지만 단순히 VR 게임이 아닌 요즘에 영화 같은 것들도 볼 수 있게 이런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고 있다고 하니까 VR 헤드셋도 한번 눈여겨봐주세요. 얼마 전에 갤럭시 워치 3가 런칭이 됐다고 합니다. 이 제품 또한 굉장히 많은 판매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시리즈 전자기기 같은 것들이 선 런칭되는 순간 한번 preorder도 노려보고 매출의 극대화도 노려보세요. 그럼 오늘처럼 어떤 것들이 많이 팔렸나 궁금하셨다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큰 상품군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똑똑한 셀링 하시길 바랍니다.